대문 열기부터 시작할게요. 신전 기믹의 핵심은 문장치를 공격 후 에너지 방향을 바꾸어 모래를 제거하면 돼요. 진입 후 장치를 한번 공격하고 레버를 당겨주면 돼요. 그리고 스위치를 작동해주면 돼요. 두 번째 방으로 진입하여 워프 포인트 활성화해주세요. 그리고 언덕 위로 올라간 후 미니맵 여섯 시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하고 레버를 당겨주면 돼요. 레버를 당긴 후 에너지를 창문으로 보내주면 돼요. 그리고 맞은편 방으로 이동하여 특수장치를 활성화하면 돼요. 먼저 모래를 제거 후 스위치 작동하면 돼요. 스위치 해금하려면 뒤쪽 방에 있는 특수기계를 활성화하면 돼요. 스위치 해금 후 작동하여 진입하면 돼요. 모래를 제거해주세요. 진입 후 직진하여 스위치 작동하여 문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임무 추적에 따라 지하 내부로 낙하하세요. 계속하여 임무 추적 따라 이동하면 돼요.
높이 올라가라.
여기도 모래를 제거해주세요. 스위치를 작동하여 진입하면 아까 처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하여 첫 번째 룬 장치는 활성화되었어요. 아까 모래를 제거하고 진입한 장치가 이 장치예요. 이번엔 반대편 룬 장치 쪽으로 이동하여 기믹을 풀면 돼요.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 후 스위치 작동하면 돼요. 이번에 장치는 이동도 가능해요. 해금 원리는 첫 번째 내부 구조와 같은 거예요. 이동 후 공격하여 먼지를 제거하면 돼요. 그리고 스위치를 작동해주세요. 진입 후 두 번째 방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한 번 더 이동해주고 레버를 당기면 보물상자도 획득 가능해요. 진입 후 워프 포인트 활성화해주세요. 그리고 아홉 시 방향 방으로 직진하세요. 장치를 공격하여 먼지를 제거하고 레버를 당겨주면 돼요.
공연 시.
레버를 당기고 에너지를 창문으로 보내주면 돼요. 그리고 맞은편 방으로 이동해주세요. 한 번 이동하여 모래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특수기계를 활성화해주세요. 스위치 작동하여 진입하면 돼요. 한 번 이동 후 공격하여 스위치 모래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임무 추적에 따라 이동하면 돼요. 이렇게 하여 다시 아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치의 모래를 제거 후 스위치를 작동하면 돼요. 모래를 제거 후 더 이상 공격 안 해도 돼요. 스위치 작동하여 진입하면 돼요. 진입 후 좌회전하여 이동하세요. 장치를 한번 이동하여 모래를 제거해주세요. 스위치 작동 후 계속 직진하세요. 먼저 왼쪽에 있는 장치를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 후 레버를 당겨주세요. 레버를 당긴 후 두 번 공격하세요. 그리고 이동하여 에너지를 창문으로 보내주세요. 두 번째 장치는 한 번 공격 후 이동해주면 돼요. 세 번째 장치는 두 번 공격 후 이동하여 모래를 제거하면 돼요. 그리고 스위치를 작동하여 진입하면 돼요. 진입 후 왼쪽에 있는 장치를 두 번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하세요. 모래를 제거 후 스위치를 작동하여 아래로 뛰어내리면 마지막 특수기계 있어요.
특수기계를 활성화하면 워프 포인트도 같이 활성화돼요. 그리고 위로 등반 후 장치를 두 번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하면 돼요. 스위치를 작동하고 계속 직진하세요. 임무 추적에 따라 직진하면 돼요. 두 번 공격 후 이동하면 돼요. 스위치 작동 후 진입하여 좌회전하면 대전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치를 공격하여 모래를 제거하면 돼요. 계속 진행되는 임무는 임무 추적 따라 진행하면 돼요. 이렇게 하여 이번 공략은 끝이에요.